하나님의 순리와 인간의 순리는 다르다. 인간이 생각하는 순리라고 다 하나님의 뜻이 될 수는 없다. 하나님의 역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순리대로 흘러간다. 자연적인 삶, 순리적인 삶은 평범한 삶 같으나 비범한 삶이다. 순리, 자유, 공의, 감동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다. 억지, 억압, 역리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방법이다. 인간은 항상 인간만큼 생각하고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만큼 생각하신다. 고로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항상 다르다. 인간이 삼십이라는 길이 최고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고 그 길로 향한다면 하나님은 그 위에 있는 백이라는 길로 가기를 원하신다. 고로 인간의 길과 하나님의 길은 다르다. 하나님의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하는 자다. 자기가 생각한 실상은 하나님이 생각하신 근본과 다르다. 모든 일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풀어나가야 된다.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인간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풀어나가면 자기 마음과 생각만 부각되어 그 일의 근본적인 문제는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좋게 되는 것만 생각하게 된다. 자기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기도해야 된다. 자기 좋은 대로 자기에게 유익한 대로 생각하고 기도하면 그 생각이 감동되어 다시 자기에게 온다. 이는 헛된 계시다. 헛된 생각이나 헛된 위로나 헛된 말은 오히려 해를 받게 한다. 하나님을 믿고 살면서 모든 일이 좋게만 될 거라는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되더라도 그로 인해 믿음을 더 굳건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다. 하나님이 좋게 해주셔야만 믿는 믿음은 절대 믿음이 아니다. 어떤 일이 현실에 잘 안 되고 과정 중에 목적대로 안 되어 무너져도 하나님을 절대 믿어드리는 믿음이 절대 믿음이다. 현재 잘 안 돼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한쪽은 무너지게 하면서 다른 한쪽에서는 완벽하게 되도록 행하고 계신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